음, 따뜻함, 가족에 대한 그리움, 그런 것들이 느껴졌네요.
어, 그림마다 시기에 따라서 느낌이 되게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이런저런 생각, 이중섭의 상황이 아, 이때 이랬구나, 뭐, 뭐 소 같은 건 되게 아, 진짜 뭐라 하니 이거.
어, 생활 속 그림들인 것 같았어요. 왜냐면 애들이 뭐 과일 같은 거나 배에서 노는 거나 그런 거니까.
좀 다른 시- 사고 아닌 사고와 시선들을 좀 가지게 됐다 그래야 되나? 약간 작품이 주는 그런 색깔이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예술인을 다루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어, 같이 이 작품을 좀 임하는 태도 자체나 뭐 이렇게 약간 그런 것들이 되게 좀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. 뭔가 좋았던 것 같아요. 네.
아, 전혀 없습니다. 저는 자전거만 열심히 타서, 아, 다리가 아주 굵어졌어요. 아주 그냥. 이게 허벅지가 말벅지가 됐어요. 자전거를 하도 타서.
예, 기억, 어제 공연이랑 이제 오늘 두 시 공연에 카레코스를 하는데 신발이 계속 벗겨지려고 하더라고요. 그거, 그걸 부여잡는다고 고생했습니다.
이번에 재연을 하면서 바뀌었던 쇼쇼쇼라는 장면에서 참 재현이도 한번 왔다 가죠. 쓱 한번 해줘. <laughs> 아, 쇼쇼쇼라는 장면 하면서 어, 새로운 도전도 해보게 되었고 많은 걸 배웠던 것 같습니다.
어, 많은 일들이 있어서 지금 당장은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극장 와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제가 여기 와서 그 치킨 마요를 세 번 시켰거든요. 근데 세 번 다 스틸 당해가지고 계속 참치 마요를 먹었어요. 도대체 누가 가져가셨는지 <laughs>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왜 내 치킨 마요를 누가 들고 갔는지. 네, 지금이라도 자수하시면 뭐 어쩌겠어요. <laughs>
Amazing good. Amazing good.
똑같이 한번 해볼래?
Amazing good.
죠?
제발 조용히 좀 해줘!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
아니.
그림을 그려야 한다고.
이중섭이 이제 병원에 있을 때 편지를 보면 더 보고 싶어서 못 보겠다고 이 사람아 라는 대사가 있거든요. 거기서 이제 뭔가 왈칵해요.
어, 실제 이중섭의 기록들이 많이 나와 있지 않아서 예, 그걸 픽션으로 약간 가미하는데 좀 문제가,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.
빛의 구현, 머릿속에 있는 상상을 무대 위에 조명으로 표현할 때 그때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이 사랑 부분 제일 좋아합니다. 너무 달달해서.
아무래도 이 넓은 극장에서, 이 넓은 무대에서 피아노 한 대로 이렇게 라이브를 하고 있다는 게 조금 어, 신선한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라이브 연주로 노래를 하고 또 어, 대사 중에 이제 언더가 깔리고 있습니다.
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뮤지컬의 색깔을 가져가지 않는 약간 연극적인 요소도 강하면서 그리고 굉장히 좀 드라마틱하기보다는 좀 정적인 어, 그런 움직임들, 그다음에 뭐 약간 좀 음, 뭔가 좀 담백해요. 담백한 그런 특유의 그런 뭔가 딱딱해 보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거칠어 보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해 보일 수도 있고 뭔가 되게 그런 좀 약간 영화로 따지면 유럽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? 음, 뭐 그런 느낌의 좀 독특한 그런 뮤지컬입니다.
그 이중섭의 그림이자 예, 영혼인 엘이 바라보는 시각으로 예, 이중섭을 바라보는 게 예, 관람할 때 좋은 이제 이미지로 예, 나올 것 같습니다.
관극 포인트는 일단 관객들이 와서 그냥 보시면 돼요. 특별하게 제가 강조를 하거나 뭐 어디를 어디 어느 장면 어느 한 부분을 부각시키기보다는 전반적으로 어, 작품을 즐기시면 되고, 네, 그러시면 됩니다.